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주기도문이 나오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끝소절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어요? 따라보세요. 나라와 권세와 아버지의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기도를 하라는 거야. 이 기도. 알겠어요? 이 기도를 어, 주기도문 속에 있는 이 기도 요 대목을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그의 영광이 어두운 곳에 빛이 하나님의 영광, 묶인 자가 풀어지니 죽은 자가 살아나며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영원 무궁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선포합니다. 선포해서 선포해서 내가 계속 노래를 하는 거죠. 찬양을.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옷 입었어. 영광이 있으라. 이제 주는 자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할렐루야. 훈련이야. 고백이야. 신앙 고백이야. 신앙 고백. 계속 훈련이야. 나의 훈련하다가 어둠이 있거든. 영광이 필요하거든. 권세가 필요하거든. 권세로 살아나라. 살아나라. 할렐루야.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권세가 나타나도록 뭘 해야 돼? 어? 그렇죠. 기도해야 돼. 어? 나라와 권세와 영원 무궁토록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고백을 하니까 내 것으로 들어가는 거죠. 할렐루야. 내 안에 예, 고백을 통해서 그 영광이 들어가, 빛이 들어가, 생명이 들어가, 속에 있는 것들이 떠나가고 이제 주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영광이 필요해. 권세가 필, 권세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훈련입니다. 훈련. 우리가 전에는 맥을 깨닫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웠지만은 쉽잖아요. 예, 꼭 하세요. 여러분들이 개인 기도하던가 이런 대목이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권세 있는 사람이 되라. 아멘. 예, 능치 못함이 없는 치유력이 성령을 통해서 옷 입고 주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이렇게 주의 종이 옷 입으면 된다 말이죠. 그럼 옷 입는 방법이 그것을 계속 고백하는 거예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선포하라. 예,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선포한 것이 여러분에게 입력이 되는 거예요.